아, 쿠마야.
어, 형!
오늘은 진짜 사고 치면 안 된다.
사고?
음.
무슨?
아, 그때처럼 막, 어, 모르는 사람한테 시비 걸면 안 되고, 깊은 데 가지 말고, 어, 알겠지? 어, 어, 어? 체조하고 들어가야지.
어? 아, 아, 맞다. 아, 체조. 아, 알겠어, 형아.
음, 말 안 들으면 바로 병원 데리고 가, 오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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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답. 음, 말 잘 듣고, 형 보는 앞에서, 어, 형 놓치지 말고, 알겠지?
어, 형, 몸 좋다.
아, 그거는 뭐, 형이 운동 열심히 해서 그렇고, 형 여기서 뒤에서 쉴 테니까 체조하고 물놀이 해. 알았지?
어, 어, 형, 알겠어.
음, 지켜본다!
어, 어, 형, 형, 형아. 어, 형 잔다. <laughs> 저기 엄청 높은 미끄럼틀 타러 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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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루 핑퐁. 우후! 아, 사람 있네.
여기 진짜 너무 높은데. 음.
아이, 당연히 높겠죠. 아유, 미끄럼틀인데.
아니, 진짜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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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저씨 안녕?
저번에 그 영화관 꼬맹이.
저희 구면이네요.
일단 그래. 일단 오늘은 내가 바쁘니까 이따 보자고.
우와, 몸 진짜 안 좋다.
뭐?
예? 아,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알겠어. 금방 갈 테니까 잠깐만 있으라고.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근데 여기 진짜 너무 과하게 높은 거 아니야 이거?
음, 그래, 할 수 있겠지. 밤새는 거. 하루 종일 할 수 있대.
간다. 진짜 간다. 진짜 하나 둘 셋 하면 간다.
아, 제발 좀 가시라고요.
하나.
말만 하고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고 그냥 시끄러워서. 그냥.
금방 간다니까.
네, 믿어볼게요.
너 좀 어디 가 있으면 안 돼?
어, 내가 여기 내 자리인데 그럼 어디 가지?
알겠어. 진짜 잠깐만 조용히 있어. 갈 테니까.
아, 아저씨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우!
아, 죽을 뻔했네.
야, 헤드파스칼 킥!
어, 뭐?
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아, 너, 너 거기서! 야! 야, 너 거기서! 이번에 잡히면 진짜로 가만 안 둬! 아, 아, 이거, 이거 뭐야?
어, 잡히는 건 당신이고요. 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게 뭐야?
우와.
으차, 잡았다.
진짜 놀 줄 모른다. 퍽!
아! 넌 진짜, 아!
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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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진짜 넌 잡히면 큰일 날 줄 알아. 아, 아,
머리? <laughs> 아, 니마 언제 옴? 와, 못 쫓아오는 거 봐.
넌 진짜, 진짜,
역시 늘딸이라 그런가? 쿠쿠루 핑크퐁? 어, 못 오죠?
여기 길이 왜 이렇게 생긴 거야?
못 오죠? 점프 어렵죠?
너는 진짜, 아,
평타 못 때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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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너는
와, 진짜 놀 줄 모른다. 그러니까 혼자 놀러 다니지.
넌 진짜, 진짜 잡히기만 해.
난 이미 도착했는데, 아, 너무 재미없다. 달이 형이 더 재밌어. 어, 또 평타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안 때리죠?
진짜,
<laughs>
에이, 너 거기서! 너 진짜 거기 안 서! 쟤는 달리기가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저기 누나, 저 아저씨가 저한테 막 해코지.
뭐?
너 진짜.
지금 애한테 뭐 하시는 거예요?
에? 그쪽 제 보호자요?
아니, 그건 모르겠고 그래도 애한테 그러면 안 되죠.
걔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긴 알아요?
무슨 짓을 했는데요?
저번에 영화관에서부터 너 저 저 저 저거 보라니까? 방금도
뭐요?
하여튼 미끄럼틀에서 밀고 어? 사람 때리고 도망다니고 내가 진짜 부하가 치밀어서 못 참겠다니까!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앤데 그건 너무 심하지 않아요?
어찌됐든 간에 걔 이쪽으로 보내요. 걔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아니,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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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보라니까!
네? 아니, 애가 무서워서 울고 있잖아요.
아니, 그게 못 봐서 저거 봐! 저거! 저 어, 어떻게 저렇게 하는 거야? 아니,
뭔진 모르겠지만 그만하세요.
지금 뒤
아는 애예요?
아는지 모르는지는 그쪽이 알 바 아니고 지금 못 봐서 그러는 모양인데 아 진짜 저
근데 얘 아, 부모님은 어디 계시니?
어, 저 형, 형, 형아랑 같이 왔, 왔어요.
아, 누나랑 같이 형아 찾으러 갈까?
응, 좋아.
그래, 일로 와.
응.
아니 넌 예!
음.
음, 저기 저분이야?
에, 형! 형아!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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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고 쳤어.
어? 어, 어, 예?
어, 아, 아, 형 분이시라면서요?
제가 뭐 사고 쳤나요? 아, 네네.
아, 저기서 어떤 아저씨한테 혼나고 있길래 제가 데려와 드렸어요.
네? 왜 혼나고 있었죠?
그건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음, 형을 잃어버렸다길래.
아, 아, 일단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놀아.
헤, 고마워요.
야, 너 뭔 사고 쳤어?
아, 아니, 나는 그냥 재밌게 놀았는데 아저씨가 막 나 때리려고,
아저, 아저씨가 때렸다고?
때리려고 했어.
때리려고 했어? 어떤 아저씨야?
어, 근데 나, 나, 내가 먼저 때리긴 했는데.
뭐? 아, 형이 사고 치지 말라 했잖아.
어, 미, 미안.
아, 그 아저씨 어딨어? 사과하러 가자. 일로와.
아, 근데 그 아저씨 뭐 때리고.
일로와.
에이, 진짜 어디 간 거야? 아까 그 사람은 또 누구고?
이분이야?
어.
아, 저, 어?
어?
그, 영화관, 어, 저 애가 또 그쪽에게 무례한 짓을 했나요?
당신 그건 그쪽 동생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어때요?
어, 저, 그만, 그만, 어, 제 애가 너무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너 왜 거기 가 있어? 일로 와, 이거자.
아, 여, 아, 여기야? 아, 미안.
어, 어, 너 그쪽 아니야. 아이, 아,
대체 저번에 영화관에서부터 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요?
아, 저희 근데 이 정도 만난 거면 되게 인연이 아닐까요?
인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예!
아, 빨리 능남아, 사과해, 사과. 빨리 사과.
사과 없는데.
아니, 사과하라고.
미안.
죄송합니다. 아니, 미안해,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
아이, 죄송합니다.
합니다.
합쳐서.
죄송하다.
아, 그, 그, 아, 아이, 그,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그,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대요. 봐주세요.
아이, 자, 그, 그, 제, 제, 죄송합니다. 능남아, 가자!
<laughs>
하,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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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이 정도면 못 쫓아오겠지?
아니야, 그 아저씨 이상해서 쫓아와.
아니야, 이 정도면 못 쫓아와. 쫓아오면 괴물이지.
어, 괴물. 음, 그래.
아, 아유, 힘들어. 그, 근데 능남아, 너 사고 좀 그만 쳐.
아, 어.
아, 이게 왜 사고야? 그 아저씨가 못 내리길래 용기를 불어넣어준 거야. 용기.
용기? 아, 그 용기가 아니야.
어. 에이, 그런 걸 하게 해주는 나, 능남님이다.
아휴, 그래, 우리 능남이 잘났다.
하하, 능남이 최고다.
우리 능남이가 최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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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음?
어.
어? 여기 포토존이네?
고래야, 고래. 형, 나 사진.
오, 사진 한 장 찍을까?
아, 좋아.
아, 여기 자리 잡고 서봐.
이짜.
형이 돈이 있나? 어, 어, 있다. 딱 있네.
좋아.
아, 돈을 넣고, 어, 자, 아, 됐다. 그 자리 맞아?
어, 이 자리 맞는 것 같은데.
알았어, 형 여기 쓸게.
<laughs> 아, 형.
자, 준비해. 어, 시간 다 돼간다. 오, 사, 삼, 이, 일.
너 이게 찾아.
오.